이제 12번을 보면은 첫 장이 자연수인 수열이 있고 이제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an 플러스 1이 지금 홀수면은 an이 홀수면은 1을 더하고 짝수면은 2분의 1을 곱하면서 이제 진행하는 거야. 두 번째 항 더하기 네 번째 항이 40이 되도록 하는 모든 a1의 값을 구하래. 합을 구하래. 이제 a1을 그냥 m이라고 둘게. m. 그럼 만약에 첫 번째로 a1을 이제 m이라고 하면은 이제 두 번째 항으로 갈 때 만약에 얘가 짝수일 수도 있고 홀수일 수 있는데 홀수이면 1을 더하는 거고 짝수가 되면은 2분의 1을 곱하는 거니까 얘가 근데 아직은 짝수인지 홀수인지 모르니까 이제 케이스를 분류해주면은 m이 홀수일 수도 있지. 그럼 이때는 m 더하기 1이 될 거고 아니면은 m이 짝수일 수도 있고 이때는 2분의 1을 곱하니까 2분의 1 m이 되겠지. 근데 이제 홀수에다가 1을 더하면 짝수니까 얘는 2분의 1을 곱해주면은 2분의 m 플러스 1이 되고 짝수에다가 2분의 1을 곱했을 때는 짝수일 수도 있고 홀수일 수도 있으니까 얘는 2분의 1m 더하기 1일 수도 있고 아니면은 2분의 1을 곱해서 4분의 1m일 수도 있지. 이때는 2분의 1m이 홀수가 될 때고 이때는 2분의 1m이 짝수가 될 때겠지. 얘가 A3가 되고 그리고 이제 얘도 지금 2분의 1을 얘한테 곱한 상태인데 얘가 홀수일 수도 있고 짝수일 수도 있기 때문에 또다시 2분의 m 플러스 1이 만약에 홀수가 되면은 2분의 m 플러스 3이 될 거고 그리고 얘가 2분의 m 플러스 1이 짝수가 된다고 하면은 4분의 m 플러스 1이겠지. 그리고 홀수에다가 1을 더했으니까 얘는 짝수일 거니까 2분의 1을 곱해주면은 4분의 1m 플러스 2분의 1일 거고 근데 얘는 짝수일 수도 있고 홀수일 수도 있으니까 4분의 1m 플러스 1이 될 수도 있고 얘가 8분의 1m이 될 수도 있겠지. 그래서 지금 가능한 케이스를 모두 썼는데 여기서 두 번째 항과 네 번째 항을 더했을 때 40이라고 했으니까 지금 1번 케이스, 2번 케이스, 3번 케이스, 4번 케이스, 5번 케이스라고 하면은 이제 1번 케이스일 때는 얘랑 얘를 더해주면은 얘가 지금 A4야. 그러면은 m 더하기 1에다가 2분의 m 플러스 3을 더해주면 되고 얘가 지금 40이다를 풀면은 이제 양변에 2 곱해줄게. 그럼 2m 더하기 2에 m 더하기 3은 80이 되고 3m은 75니까 여기서 m은 25라는 걸 알지. 그럼 얘는 지금 자연수가 되기 때문에 정답 중에 하나가 될 거고, 이때는 m값이 25라는 걸 알아. 그리고 두 번째 케이스도 보면은 두 번째 항 더하기 네 번째 항이 40이라는 걸 계속 이용하고 있는 거야. 그럼 이제 m 더하기 1에다가 4분의 m 더하기 1을 더하면 얘가 40이 돼야 되고, 그럼 양변에 4를 곱해주면은 4m 더하기 4 더하기 m 더하기 1이 160이 돼야 되고, 5m은 155니까 m은 31이라는 걸 알지. 얘도 지금 자연수기 때문에 답으로서 괜찮아지고, 그럼 이제 그 다음에 두 번째 항 더하기 네 번째 항이 40이다를 또 이용해주면은 얘랑 얘랑 더했을 때 그러면은 4분의 3m 더하기 2분의 1인데 얘가 40이다를 풀면은 양변에 4 곱해주면 3m 더하기 2는 160이니까 3m은 158인데 m은 여기서 3분의 158, 자연수가 아니기 때문에 얘는 존재하지 않는 케이스가 돼. 그럼 마찬가지로 이때도 a2랑 a4를 더하면은 4분의 3m 플러스 1이 될 건데 40이다를 풀면은 4분의 3m은 39가 되고 m은 39에다가 3분의 4를 곱하니까 52가 돼서 이때는 가능한 케이스가 되고, 그럼 이제 마지막 케이스를 보면은 두 번째 항이랑 네 번째 항 더해서 얘랑 얘를 또 더해주면은 8분의 5m인데 얘가 40이다를 풀면 m은 64라는 걸 알게 돼. 그럼 지금 가능한 케이스가 이렇게 이렇게 나왔고, 이걸 다 더해주면은 56에다가 116을 더하면 되고 정답이 172가 되는 거라서 답이 이제 1번이 되는 거고.